시골집 몇 평이 적당할까? 옛날 시골집들은 다들 평수가 작아서 본채만으로 이뤄진 건 열 평 정도, 별채까지 있어도 이십여 평 정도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리모델링 할 때 마루 끝과 처마 끝까지 증축을 해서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답니다. 그런데 막상 시골에 살아보면 집이 클 필요가 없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. 저도 사 년째 본채와 별채 이십이 평 정도에서 살고 있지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시골로 들어오려는 분들 대부분이 자연이 좋아 혼자 살기를 꿈꾸거나 조금 여유롭게 살길 원하는 젊은 부부 또는 아이들 모두 출가시킨 노부부들이 대부분입니다. 일 인에서 많아야 삼 인 구성원이라서 대지는 좀 넓더라도 집은 기존 시골집의 평수여도 충분함을 느꼈습니다. 물론 도시에서처럼 많은 집기와 제품들을 두고 살긴 어렵습니다. 수납 공간이나 저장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인데 이 부분만 잘 해결하거나 적응한다면 시골에서는 조금 비우고 사는 것도 좋은 삶의 방향이 아닌가도 싶습니다.